반갑습니다. 팔공산포크레인티비입니다. 예, 오늘은 일요일이고 해서 그 아는 지인의 예, 여기 뭐 사유지입니다. 사유지인데 이거 요쪽 구간은 이제 제가 예전에 시공했던 구간인데 이렇게 지금은 이제 한 오, 육 년이 지났어요. 큰 물로 많이 이제 조금 선형이 변형이 되고 어, 그렇게 되는 그런 축대입니다. 여기는 야천에 작은 포크레인 공투가 들어가서 그래서 제가 시공했는 부분인데 아직까지 뭐 암반 위에 얹어 놔 가지고 뭐 큰 틀림없이 지금은 잘 견디고 있습니다. 근데 이렇게 보면 이쪽 땅이 이쪽 땅이 사유지고 이쪽은 하천 구간입니다. 이번에 비가 와서 어 뭐 집중호우로 해서 이제 이렇게 많이 이제 돌이 떠내려오고 이렇게 돼 있는데, 앞쪽에 보면 전부 다 이렇게 자연 암반이 있거든요. 어, 자연 암반이라서 크게 뭐 이쪽에 뭐 유실되거나 그럴 영향은 없습니다만, 그래도 이제 보여지는 어떤 뭐 물의 흐름이라든지 그냥 조금 이렇게 하천이 깨끗하게 보이는 게 이제 조금은 돌로 인해서 굴러온 돌로 인해서 어 보기가 조금 그러니까 매년 이렇게 정리하러 한 번씩 옵니다. 이렇게 오는데 어, 오늘은 어떻게 됐는지 예, 한번 다시 와봤어요. 여기는 보면 쭉 이렇게 이제 암반수를 타고 흐르고 저기 위에 보면은 소폭포가 예, 이렇게 흐릅니다. 흐르고 이렇게 뭐 물도 상당히 깨끗하고 거기 보면 어, 약간의 기암괴석처럼 이런 절경이 아주 작지만 음, 자연적으로 생긴 이런 계곡이 형성이 된 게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? 어, 뭐 선녀가 와서 놀고 갈 수 있는 만한 그런 탕도 있고, 저쪽에 보면 소하천에 소폭포, 비가 아래 왔는 비로 인해서 지금 상당히 보기가 좋습니다. 물도 지금은 약간 흙탕물이지만 물이 상당히 맑습니다. 여기는 어, 자연수로 인해서 여기는 뭐 고기가 피리라든지 이런 게 많이 살고 있습니다.
괜찮지 않습니까? 이제 곧 가을이고, 지금 가을이면 곧, 아, 아니 가을이지만 곧 단풍이 지고 이러면 이 자체가 전체적인 단풍이 이렇게 들 걸로 보면 상당히 이뻐 보이는 그런 지형을 갖고 있는 그런 사유지입니다. 어, 구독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팔공산포크레인티비였습니다.